생각보다.
먹어봤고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홍윤화 김민기, 김민기 홍윤화의 꽁냥 꽁냥 꽁냥이들 안녕.
꽁냥 꽁냥. 우! 안녕. 자, 이거 보이시나요? 보이시나요? 이번 꽁냥꽁냥 세계로 뻗어나가는 글로벌 꽁냥꽁냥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많은 분들이 이제 일본 여행을 가서 돈키호테 쇼핑템, 뭐 일본 편의점 쇼핑템은 있지만 일본 다이소 정말 싸고 재밌거든요. 해서 제가 직접 일본에 가서 일본 베스트 쇼핑템 다이소에서 100가지를 사왔습니다.
빰빰빰빰빰빰.
100엔짜리 쫙 해가지고요. 마지막에 여기 만엔 보이시죠? 만엔 마지막 10만원어치 쇼핑템 100가지를 사왔습니다.
10만 원이라는 거죠.
나는 내가 일본어를 뭔지 모르잖아. 근데 일본에 갔을 때 정말 맛있게 먹었던 게 주먹밥. 이런 가루들을 많이 넣는다더라고. 요런 거 있죠, 요런 거. 요거는 이제 와사비랑 그 뭐야, 이거 가쓰오부시 들어있는 가루.
잘 써보시.
약간 매콤한 와사비 향이 나는데, 자.
근데 약간 간장 맛도 나고, 아, 멸치 이런 느낌.
오? 이 초록색이 와사비인 것 같은데. 가쓰오부시에 와사비 비빔밥 먹여볼게요. 왜? 맛있어?
응.
진짜 맛있어? 아, 녹차 물에다 바로 말아먹으면 바로 오차치케야. 너무 맛있다. 그 다음에 또 내가 궁금한 게 있는데, 오빠 뭔지 몰라서 내가 통조림들을 여러 개 사왔어.
이거는 누가 봐도 게.
근데 궁금해가지고 이제 이것도 궁금해. 이거 좀 궁금해. 이거 사람들이 많이 사가더라고. 근데 내가 갖고 오다가 뭐로 껍질을 까트려가지고. <laughs> 근데 한번 먹어보자. 이거 뭔지 궁금해. 근데 내가 물어보니까 밥 위에 얹으라 그러던데.
제가 이거를 준비하기 전에 잠깐 딴 데 갔다 왔었거든요. 뭔가 사부작 사부작 얘기를 하더니 이걸 뗐어요. 이거를 뗐습니다. 뭔진 모르겠지만.
다이소 그 일본 다이소 직원 언니가 나한테 오이시 오이시 이렇게 했어요. 근데 밥 위에 얹어서 오이시 살짝만 먹어. 조금 짤 것 같거든? 잠깐만. 살짝만 먹어볼게. 이거 뭔가? 맛있네! 이거 진짜 맛있다. 그래, 이거 완전 오이시라고 했어. 이거 진짜 맛있다. 어머.
어이구.
이렇게 맛있는데 뭐 벌칙이야 오빠. 오빠 입맛 아니야 완전?
응.
이거 명란 맞나?
명란 맞아.
야, 이거 완전 오이시네.
오이시!
이거는 생긴 것부터가 요거 이거 뭔가
여러분들 아까 저거와 이걸로 들고 얘기를 하는 걸 제가 뒤에서 봤습니다.
난 뭔지 몰라.
제가 볼 때 이거를 위한 큰 그림이 아니었나. 우리 꽁냥이들, 저는 지금 속고 있습니다.
조금만 해서.
이거 먼저 드세요.
어? 진짜 맛있어. 먹어봐. 나 믿어. 맛있지? 맛있지? 맛있다니까 이거? 김맛이 나면서 약간 간장맛, 간장 김맛.
순수한 간장맛, 진간장. 응. 그래서 간장밥을 만들어서 김을 싸먹는 맛이야.
아유 맛있다.
자, 이제 통조림은 이 정도면 됐고.
아니 이거 엔초비라고 하는 건데 이건 오빠 스페인에서도 되게 즐겨 먹는 거야.
어? 아, 이거 기억나서! 기억나서! <laughs> 스페인에서 이거 기억나! 야!
생선이 또 이렇게 올리브유에 생선이 담가져 있는 게 엔초비인가 봐. 그래서 오빠 일단 우리가 내가 사온 게 있으니까 한번 한 입 먹어봐.
<laughs> 윤화 먼저 드셔보세요.
오빠 먼저 한 입 먹어봐.
윤화 먼저 드셔보세요.
내가 먹어볼게. 내가 먹은 다음에 먹어봐.
윤화야, 얼굴이 빨개졌어. <laughs> 말해, 계속, 계속 말해. 음식이 계속 앞에 있잖아. <laughs> 뒤로 가. 뒤로, 뒤집어.
생각보다
네! 먹어봤고요.
아! 엄청 짜. 엄청 짜고. 오빠 한 입만 먹어봐. 진짜 이 맛을 한번 많이 먹지 말고 조금만 먹어봐.
내가 먹어볼게.
이거 씹으면서 10초 동안 아무 표정 아닌 척하기.
자, 유튜브의 큰 그림을 위해서, 우리 꽁냥이들을 위해서 제가 큰 거 먹겠습니다.
미션. 1, 2, 3, <laughs> 거기 봐봐. 4.
근데 아, 좀 이런 말씀 드리면 어떡해.
어?
제가 좋아하는 맛이에요.
어? 아 진짜? 오빠 입에 맞아?
응, 진짜 내 입맛 맞아.
진짜?
응. 생선구이 고등어 했을 때 고등어의 그 갈색 부분, 그 맛이랑 똑같은데?
아 진짜?
응.
나는 너무 짜고 비려. 나는 개인적으로 비추인데 오빠는 일본 가서 사오라면 사올 거야 또?
사오진 않지.
<laughs> 그리고 이게 너무 재밌었어.
짠, 이게 뭐게?
소금.
땡! 바로 설탕! 다이소에서 그 언니가 이게 완전 핫한 거다. 이제 일본 분이 이거 핫한 제품이다. 핫하다 핫하다는데 뭐냐면 이거는 딸기맛 설탕. 그리고 요거는 캐러멜 설탕. 요거는 또 특이한 게 메론빵, 일본 메론빵 맛있는 거 알지? 메론빵 설탕. 그리고 요거는 이제 아몬드 설탕. 이게 잠깐만.
어우!
아, 뭐 냄새 이렇게 해서 요거 한번 찍어 먹어볼까? 응?
약간 텁텁한 맛인데 나는.
응. 근데 뭐가 고소한데,
뭔가 먹어보지 못한 맛이야.
나 처음 먹어본 맛이야. 그건 딸기 설탕. 어?
이건 누가 봐도 딸기.
이거는 그 발바닥 모양 사탕 있잖아.
아, 맞아.
그거 찍어 먹는 설탕 맛이다. 어머, 그렇게 맛있어? <laughs>
과연 이 메론 설탕을 뿌려.
좀 더 높이서 뿌려봐. 카메라 보이게. <laughs> 재밌다. <laughs> 메론빵. 이게 확실히 빵에다 뿌리니까 메론빵 맛이 나고 그냥 설탕만 먹었을 때는 메로나. 아이스크림 메로나 맛이 나. 그래서 나는 술 못 먹는 사람 술에다 타먹으면 소주에다 타먹으면 딱 좋을 것 같아. 계피랑 카라멜. 할머니 수정과 냄새나. 할머니가 꼭 해준 수정과. 왜냐면 할머니가 그 계피 가득 넣으신 수정과 냄새가, 냄새 맡아봐. 아, 쌍화탕 냄새가 싹 나면서.
응?
왜?
맛있어.
맛있어?
응.
빵에 뿌려 먹는 거는 계피가 제일 맛있다.
응. 빵에 뿌려 먹는 거면 계피를 추천합니다.
빵에 뿌려 먹는 게 제일 맛있고, 요거는 소주에 넣어서 먹어야 맛있을 것 같고, 요거는 설탕 찍어 뭐야, 사탕.
응.
애들 사탕 찍어 먹는 맛인 것 같고, 요거는 뭔가 고소하긴 한데, 글쎄 이거 어디다 뿌려 먹어야 되지?
이건 의외로
그리고
이렇게 일본 여행 가실 때 이렇게 다이소 들려갖고 여러분들도 이렇게 한번 가격이 싸니까요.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뭐 이렇게 많이 푸짐하게 사서 구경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재미난 상품이 정말 많아요.
네, 지금까지 홍윤화 김민기, 김민기 홍윤화의 꽁냥 꽁냥 꽁냥이들 안녕.
꽁냥꽁냥. 돈키호테 너무 비싸요. 다이소로 가세요.
Old MacDonald had a farm, E-I-E-I-O.